안녕하세요. 2026년 그날의 노래가 우리를 비춘다. 오늘 이 자리에서는 임영웅 2026년 대전 콘서트 희망과 그리움의 기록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새해의 첫 선물은 재즈 선율에 실려온 약속이었습니다. 2026년에 우리는 가끔 그날을 떠올리곤 합니다. 새해의 설렘 속에서 그가 건넨 첫인사는 따스한 재즈 선율이었죠. 여러분들께 선물로 준비했던 재즈 버전 곡들. 그의 목소리는 잊지 않겠다는, 곁에 있겠다는 굳은 약속처럼 우리 마음에 깊이 닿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그대의 곁에 내가 있을게요. 잊지 말아요. 약속할게요. 이어서 우리의 함성을 담아낼 새로운 항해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상기된 얼굴로 새로운 무대를 소개했죠. 양옆으로 뻗은 스크린, 우리의 감격을 담아내던 드론까지. 그것은 단순한 장치가 아니었습니다. 우리의 목소리와 마음을 하나로 이어줄 이 위대한 항해를 위한 단단한 배와 같았죠. 새로운 스크린은 마치 우리를 감싸는 듯한 느낌을 주었고, 플라잉 드론캠은 우리 감격을 예쁘게 찍어준 친구였습니다. 그리고 무지갯빛 파도 타기는 응원봉을 이긴다는 마음으로 준비되었다고 합니다. 마치 겨울 속에서 피어나는 들꽃처럼 겨울이 유독 더 눈에 들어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의 말처럼 그는 우리 곁에 오래도록 단단하게 머물 노래를 불렀습니다. 찬바람을 묵묵히 견디는 나무처럼, 눈을 맞으면서도 피어나는 꽃처럼 그의 노래는 가장 추운 계절에 피어난 희망이었죠. 그는 여러분들 곁에 오래 그리고 또 단단하게 머물고 싶어서 라고 전했습니다. 혹시 입덕 부정기를 겪고 계신가요? 결국 푹 빠지게 될 겁니다. 감성적인 무대 뒤 그는 유쾌한 항해사로 돌아왔습니다. 이 집으로 처음 자신을 알게 된 팬, 즉 입덕 부정기를 겪는 팬들의 이야기를 하며 그는 우리를 웃게 했죠. 그의 유머는 깊은 감성의 바다를 지나는 우리에게 잠시 숨을 고르게 하는 즐거운 순풍과도 같았습니다. 그는 자신감 있게 말했습니다. 결국엔 소리 지를 거면서 곧 푹 빠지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그는 우리를 그리움이라는 깊은 바다로 이끌었습니다. 공연의 심장부로 들어서며 그는 가장 깊은 감정의 바다로 우리를 초대했죠. 행복, 슬픔, 아쉬움의 순간들이 결국 하나의 감정, 그리움으로 이어진다고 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 마음속 각자의 그리움을 수면 위로 떠오르게 했습니다. 그리움이라는 건 결국 그 사람을 사랑했다는 증거인 것 같습니다. 그리움이 빚어낸 세 개의 이야기가 펼쳐졌습니다. 첫 번째는 돌아보지 마세요. 떠나간 사랑에 대한 애절함을 담고 있었죠. 두 번째는 아버지. 지켜주지 못한 미안함과 사랑을 노래했습니다. 마지막으로 60대 노부부 이야기는 세월 속에 새겨진 영원한 약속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미안해, 사랑해, 고마워, 그리워 마음으로 전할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바랐습니다. 우리의 목소리가 별이 되어 빛나는 시간이었습니다. 바로 영웅시대의 신청곡 시간이었죠. 무대의 주인공은 잠시 우리 영웅시대가 되었습니다. 빼곡히 적힌 신청곡들. 그는 기억을 더듬고 때로는 즉흥으로 화음을 맞추며 우리의 노래에 답했습니다. 아티스트와 팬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오직 음악과 추억만이 빛나던 시간이었습니다. 다시 뛰기 시작한 심장은 희망의 수평선을 향하여 나아갔습니다. 그리움의 바다를 지나 우리는 다시 희망의 수평선을 향해 달리기 시작했죠. 좋아하는 가수의 콘서트를 자주 즐기면 수명이 최대 10년까지 늘어난다는 그의 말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의 행복감을 200%로 채우며 그는 삶의 에너지를 선물했습니다. 오늘 200% 한번 가볼까요? 풀 충전하고 공연의 마지막 구간으로. 우리의 함성은 말 달려요 였습니다. 마지막 구간의 시작을 알리는 구호는 말 달려요 였죠. 그 외침과 함께 우리는 남은 모든 에너지를 쏟아낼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의 리드에 맞춰 온몸으로 공연을 즐기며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날의 주요 곡들은 폴라로이드와 HERO였습니다. 세상 끝에서 나를 위로해줄 단 하나의 노래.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며 그는 다시 한번 약속을 노래했습니다. 힘든 하루의 끝에 세상이 등을 돌린 것 같은 순간에 노래로 곁에 있겠다고 말이죠. 그의 노래는 위로이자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해주고 싶은 다짐이었습니다. 오늘 하루 쉽지 않았다면 괜찮은 거예요. 우리 함께하면 할 수 있을 거예요. 그 하루 끝에 내가 위로가 되어줄게요. 생생하게 꿈꾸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앵콜 무대에서 그는 항해의 끝에서 우리에게 등대 같은 말을 남겼습니다. 인생에 늦은 나이는 없으며 작은 노력과 마음이 모여 기적을 만든다고 말이죠. 그의 마지막 말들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축복이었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시작을 정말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영원에 새겨진 그날의 약속. 그는 올 한해 우리가 더 많이 웃고 더 사랑하고 더 도전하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순간이 우리의 기억 속에 영원히 자리하기를 소망했죠. 그 약속은 우리의 가슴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이 순간이 여러분들의 기억 속에 영원히 자리하기를. 그리고 2026년 그날의 약속은 우리의 삶이 되었습니다. 그날의 항해는 끝났지만 그가 남긴 희망과 그리움의 노래는 여전히 우리의 곁에 남아 삶의 궤적을 비춥니다. 우리는 여전히 그날의 약속을 기억하며 각자의 인생을 항해하고 있습니다.